다른 거 잠깐만, 이거 애니메이션도 하셨는데 잠깐만.
치는 이렇게?
아, 츠는
아, 목소리 좋은 여성분들 왜 이렇게 많아요? 미치겠어.
길다.
겁나 이뻐.
라오스 기념품처럼 새빨갛다.
아, 너무 잘하신다. 여자분이 조금 뭔가 뭐 많이 배우신 것 같은데 느낌이?
이름, 이, 츠. 잘 모르겠다. 치는 이렇게?
아, 츠는 이츠오미 선배의 손가락 길다.
어, 라오스 기념품처럼 새빨갛다.
그거?
고마워. 뭐 볼지 안 볼지는 모르겠어.
뭐라고?
그림으로는 잘 모르겠어. 직접 가르쳐줘. 유키. 유키가 자주 사용하는 수어는 뭐야? 귀엽다라.
이츠오미 선배는 듬직하고 모든 것을 감싸줄 것 같은 수어를 한다.
왜 그래?
갑자기 그러면 깜짝 놀란다는데요?
아, 그래? 미안해.
심장이 두근거리는 게 들리진 않았겠지? 여기 당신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. 당신을 좋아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